나이가 들어서 암만 발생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건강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특정 암의 경우 나이가 드는 덕을 톡톡히 보게 된다고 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폐암에 걸릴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 2건이 최근 잇따라 발표됐습니다. 노인의 암 발생률이 높다는 기존의 통념과는 정반대의 연구 결과인데요. 이를 바탕으로 재발률과 사망률이 가장 높은 폐암을 치료할 새로운 전략이 개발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 사실 노인에게 폐암은 치명타인데요. 이번 연구들은 폐 건강을 잘 관리한 경우라면 노인이 되어서도 폐암과 관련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메시지로 볼 수 있습니다. 미국 스탠퍼드대와 메모리얼 슬론 캐터링 암센터 연구진은 최근 논문 사전공개 사이트 바이오아카이브에 노화가 폐암 위험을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우선 스탠퍼드대 연구진은 70대까지는 나이가 들수록 발병률이 높아지지만 80대 초고령에서는 오히려 암 환자가 감소하는 이유를 찾기 위해 실험했습니다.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로 생쥐에서 종양 성장을 막는 유전자 20개를 비활성화한 후 나이에 따른 폐암세포의 성장률 차이를 확인했는데요. 늙은 생쥐는 상대적으로 느리게 암세포가 자랐고 암세포의 평균 크기도 고령쥐가 어린 쥐보다 5분의 1 수준에 머물렀습니다. 한편 메모리얼 슬론 캐터링 암센터 연구진은 나이가 들면서 바뀌는 세포 기능이 암 발병률을 떨어뜨리는 요인이라고 지목했습니다. 두 연구진은 모두 이번 연구 결과를 이용해 폐암의 새로운 치료법 개발로 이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연스러운 노화에 따른 폐암 발생률 변화를 이용하면 난치암인 폐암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국내 상황은 어떨까요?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분석에 따르면 국내 폐암 환자의 연령 비율은 남성이 70대에서 37.3%, 여성이 60대에서 33.9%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때까지 환자 비율은 점점 늘다가 이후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폐암 환자는 감소했습니다. 위의 두 연구 결과와도 일치하는데요. 늙는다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지지만 이번 연구를 통해 유익한 부분도 있다는 걸 확인했다는 드미트리 페트로프 스탠퍼드대 교수의 결론에서 건강에 대한 힌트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헬스인사이드였습니다.